안녕하세요. 워런 버핏입니다. 많은 분들이 제가 수십 년간 쌓아온 막대한 부에 대해 궁금해하십니다. 하지만 저는 처음부터 부자가 아니었습니다. 오늘 저는 제가 젊고 돈이 많지 않았던 시절에 어떤 원칙으로 투자했는지에 대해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이 원칙들은 지금도 변함없이 제 투자의 핵심을 이루고 있습니다. 1. 빚을 내서 투자하지 마라. 가난했을 때 가장 먼저 지켜야 할 원칙은 절대로 빚을 내서 투자하지 않는 것입니다. 신용카드나 대출을 이용해 주식 투자를 하는 것은 마치 불을 지고 빙판 위를 걷는 것과 같습니다. 투자는 미래를 위한 것이지 당장의 도박이 아닙니다. 이자가 붙는 빚은 여러분의 투자 수익을 갉아먹고 예상치 못한 하락장이 왔을 때 감당할 수 없는 위험을 안겨줍니다. 제가 젊었을 때 가진 유일한 빚은 집을 살 때 진 모기지론 뿐이었습니다. 여러분도 투자에 있어 빚을 멀리하고 오직 여윳돈으로만 시작해야 합니다. 2. 눈덩이 굴리기, 적은 돈부터 꾸준히 모아라. 제가 어릴 적 코카콜라 병뚜껑을 모으거나 신문을 팔아 돈을 벌었던 일화는 유명합니다. 제게는 단돈 몇십 센트라도 소중한 자본이었습니다. 여러분도 마찬가지입니다. 매달 수십만 원을 모으든 몇만 원을 모으든 상관없습니다. 중요한 것은 꾸준함입니다. 복리의 마법은 큰 돈이 아니라 시간을 먹고 자라납니다. 눈덩이가 처음에는 작지만 꾸준히 굴리면 엄청난 크기가 되는 것처럼 말이죠. 저는 젊었을 때 그렇게 모은 돈으로 첫 투자를 시작했습니다. 티끌 모아 태산이라는 말은 투자에서 진리입니다. 3. 기업의 가치에 집중하라. 투자를 시작할 때 제가 가장 많이 들었던 조언은 내가 이해할 수 있는 것에 투자하라는 것이었습니다. 저는 복잡한 기술주나 유행하는 테마주에 절대 현혹되지 않았습니다. 대신 제가 잘 아는 사업 모델을 가진 회사에 집중했습니다. 코카콜라, 질레트, 아메리칸 익스프레스와 같이 수십 년간 꾸준히 사랑받는 브랜드를 가진 기업들이었습니다. 투자하려는 기업이 어떤 제품을 팔고 고객은 누구이며 왜 경쟁사보다 우위에 있는지 스스로에게 물어보세요. 기업이 꾸준히 이익을 내고 있고 합리적인 가격에 거래되고 있다면 그것이 바로 좋은 투자 대상입니다. 주가 차트나 남들이 하는 이야기에 흔들리지 마십시오. 여러분이 그 회사의 주인이 된다는 마음으로 접근해야 합니다. 4. 인내심을 가져라. 주식시장은 감정적인 시장입니다. 사람들이 탐욕에 빠지면 가격이 오르고 공포에 질리면 가격이 떨어집니다. 하지만 저는 이 감정의 소용돌이에 휩쓸리지 않으려고 노력했습니다. 제가 가난했을 때든 부자가 된 지금이든 좋은 회사를 찾았다면 그 주식을 영원히 보유할 생각으로 투자했습니다. 단기적인 주가 변동에 일희일비하지 마십시오. 워런 버핏의 가장 유명한 투자 조언 중 하나는 10년 이상 보유할 주식이 아니라면 10분도 보유하지 마라입니다.
제가 코카콜라 주식을 샀을 때 저는 그 회사가 앞으로 수십 년간 전 세계 사람들에게 사랑받을 것이라는 확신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제 인내심은 큰 보답을 가져다 주었습니다. 5. 현금은 기회다. 마지막으로 현금을 보유하는 것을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제가 가난했을 때 현금은 제게 큰 위안이었습니다. 모든 사람들이 주식시장에 뛰어들 때 저는 현금을 들고 기회를 기다렸습니다. 주식시장이 폭락했을 때 현금을 가진 투자자는 최고의 기업을 헐값에 살 수 있는 기회를 얻게 됩니다. 남들이 공포에 질렵할 때 저는 조용히 주식을 사들였습니다. 현금은 투자의 총알이자 위기 속에서 빛을 발하는 기회의 씨앗입니다. 제가 오늘 말씀드린 원칙들은 결코 복잡하지 않습니다. 빚을 멀리하고 꾸준히 저축하고 이해할 수 있는 좋은 기업을 찾아 투자하며 인내심을 갖고 기다리는 것. 이 간단한 원칙들이 가난했던 젊은이 워런 버핏을 지금의 워런 버핏으로 만들었습니다. 여러분도 당장의 수익률에 연연하기보다 이 원칙들을 마음에 새기고 꾸준히 실천해 나가신다면 반드시 성공적인 투자의 길을 걸으실 수 있을 것입니다. 감사합니다.